네, 은빈이 선생님께서 예상수가 이십 수 일 번, 오 번, 십 번, 네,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육, 십칠, 이십, 이십사, 이십오, 이십칠, 이십구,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육, 삼십팔, 사십이, 사십오. 일 번, 오 번, 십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이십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사십일 번, 사십오 번. 일, 오, 십, 십이, 십삼, 십오, 십육, 십칠, 이십, 이십사, 이십오, 이십칠, 이십구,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육, 삼십팔, 사십일, 사십오.